새로운 한 주의 시작은 비트코인과 함께 오늘도 어김없이 인사를 드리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오늘 나온 정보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부디 도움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첫 번째 소식은 이번 주 연준 의사록 공개가 예정된 가운데 최근 미국 경제학회가 주최한 패널 토론에서 연준의 인사들 두 명이 등장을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고를 이어갔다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은 샌프란시스코 연준 총재인 메리 달리, 그리고 아드리아나 쿠글러 둘이 나와가지고 이야기하기를 지난 이 년간 물가 압력이 크게 낮아졌지만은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목표치보다 불편할 정도로 높은 수준이다. 연준의 임무는 끝나지 않았다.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로 낮춘다라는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해당 수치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소리마, 니들이 돈 풀어서 올라간 거잖아. 미국 정부와 함께 지난 수년간 짝짝꿍으로다가 수조 달러를 전세계 풀어 제꼈으니 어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그리고 지금 나온 인플레이션 데이터 같은 경우도 양념이 많이 쳐져가지고 저 정도지 실제로는 더욱더 높다라고 하죠. 저렇게 강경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미국 경기 좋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미국의 빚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높은 금리를 유지하는 것은 힘들 것이라고 봅니다. 즉 올해 두 차례 이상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해본다. 이건 뭐 단순히 제 예상이 아니라 다른 전문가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금리가 유지가 안 된다고. 이어서는 어제 잠깐 언급이 되었었던 미국의 연방 예금보험공사가 은행들에게 암호화폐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지 말라고 지난 이 년에서 삼 년에 걸쳐가지고 스물다섯 통의 서한을 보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가지고 잠깐 공유를 해보자면은, 자, 은행들은 비트코인 기반 대출을 해주지 마라. 또한 비트코인 기반 캐시백 서비스를 하지 말라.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이 연동된 지불카드를 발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지불카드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연동된 카드들이 많이 나왔죠. 벌써 비자가 나서가지고 길을 열심히 뚫어주었고, 뭐 나머지 같은 경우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상 시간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조만간에 비트코인 기반 대출, 그리고 또한 대형 은행에서의 비트코인 관련된 서비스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는 또 살까? 마이클 셀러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 매수 발표 관련된 트윗을 남겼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매수 차트를 보면서 뭐 뭔가 좀 어색한데 뭐 하나가 좀 빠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자, 내일도 매수했다라는 소식을 내보낼 것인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남자 중에 상남자, 꺾이지 않는다. 또한 마이클 셀러는 최근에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 행사에서 트럼프의 둘째 아들내미 에릭 트럼프와 함께 사진을 찍기도 했었는데요. 에릭 트럼프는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 갈 것이다 라고 최근에 예견을 한 바가 있습니다. 뭐 세일러 같은 경우는 그 이상의 목표가를 제시를 하기도 했었죠. 둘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비트코인 가지아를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기를 바라보고, 자, 다음으로는 바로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닥터 프라핏 분석가, 내가 작년 십일월부터 이야기를 했었다. 십만 달러에서 구만 달러 구간까지 와리가리를 치게 될 것이다 라고.
횡보를 친 다음에 십이만 달러까지 가게 될 것인데 본인은 구만에서 구만 이천 달러짜리 올 때마다 계속해서 매수 및 롱 포지션을 추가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적이 마무리가 되게 되고 나면은 십이만 달러까지 떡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짐 크레이머가 비트코인 구만 달러까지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와는 정반대로 비트코인이 오히려 강세를 받게 되면서 조만간에 저항을 뚫고 십이만 달러까지 올라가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크립토 누보 분석가의 분석. 마찬가지로 비트가 구만에서 십만 달러 사이에서 와리가리를 치고 있는 가운데 나는 이번 주 이렇게 예상을 해본다. 일단 이번 주에는 연준의 의사록 공개 및 노동시장 관련된 데이터가 발표가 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다. 내가 봤을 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미국 기준으로 월요일에 네 시간 봉 오십 이엠에이짜리까지 내려와가지고 구만 육천 달러 정도를 테스트한 후에 십만 달러까지 상승하게 되지 않을까. 최근 반등세가 나오고 나서 오십 이엠에이짜리를 테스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게 될 것으로 예측을 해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구만 육천 달러까지 이제 조정받지 않고 바로 위로 쏠 확률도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도 감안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일단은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상승에 큰 무게를 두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외에 특별한 비트코인 분석은 나와 있지 않은 가운데 렉트 캐피탈 분석가는 암호화폐 시장 상위 열 개의 메이저 암호화폐를 뺀 나머지 alt들의 시총 차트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왔을 때 말아 올렸는데 이 자리에서 alt들이 바닥을 찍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다음 저항대까지 열심히 상승을 해가지고 이거를 돌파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당연히 알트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네브라스카는 군어 분석가는 이더리움 지금 저항이 막혀있는데 요거를 뚫어야 사천 달러 도전을 하러 간다라는 것이죠. 아쉽게도 일단 지금 이더리움이 막혀있기 때문에 한 번에 뚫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된다라면은 비트코인이 앞에서 크립토 누부 분석가가 이야기를 한 것처럼 조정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내려와가지고 한번 기모아가지고 뚫는 그런 시나리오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솔라나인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도 하락을 하는 척했지만은 다시 주요 지지구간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나와 있었고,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에이프, 원숭이 코인이죠. 원숭이 코인이 이런 식으로 내려가가지고 주요 지지선까지 내려와서 일 달러 이십구 센트 정도가 되고 있는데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그 후부터 상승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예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 크립토 보스 분석가 같은 경우는 게임 코인 VANRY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의견을 제시를 했었고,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안티가 좀 있는 것으로 알려진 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범위를 상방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레이카라는 코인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녀석의 정체가 뭐냐면은 도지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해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도지가 많이 달릴 때 레이카 같은 경우도 쏠 수 있을 것이다. 그 외에 알트코인들 최근에 기지개를 켠 코인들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강세가 이번 주, 이번 달 일 분기에도 계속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준비한 소식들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는 해당이 되는 시청자분들께는 굉장히 중요한 소식, 중요한 날이죠. 바로 행사 기간에 제 링크를 통해서 디센트 지갑을 구매해 주신 분들 바로 오늘입니다. airdrop 신청 이벤트 아홉 시부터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정신 바짝 차리고 선착순 천 명 안에 들기 위해서 바로 준비를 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신청 전에 준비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링크를 또 남겨드릴 테니까요. 아직 준비를 안 하신 분들은 꼭 지갑과 앱 그리고 주소 생성을 통해서 준비를 마치신 후에 아홉 시 되자마자 바로 들이대셔가지고 꼭 꼭 airdrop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alt 시즌 오게 되면은 airdrop 받는 금액이 지갑 금액보다 훨씬 더 높은 십만 달러 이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다시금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오늘도 광조뗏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